두 번째는 감칠맛 풍부한 오이 계란볶음밥. 먼저 오이 반 개는 사 등분 후 속을 발라내고 각각 삼 등분해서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쫑쫑 썰어서 담고, 대파 반 개도 같은 두께로 슬라이스 해주고 통마늘 한 개도 다져서 같이 담았다. 부드러운 계란 두 개를 까서 소금 한 꼬집, 후추 약간 밑간하고 골고루 풀어주고 중약불에 팬 올려서 식용유 두 스푼, 뜨겁게 달궈주면 계란을 넣고 골고루 휘저어 잘게 잘라줬다. 따로 담아내고 중약불에 팬을 그대로 올려서 대파와 마늘, 식용유 두 스푼 넣고 충분히 볶아서 풍부한 파마늘 기름 내주고, 마늘이 노릇하게 색깔이 나면 오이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주고 소금 한 꼬집, 불을 약하게 줄이고 즉석밥 한 개, 진간장 반 스푼, 감칠맛 굴소스 한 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준 후 계란을 넣고 한번 볶아서 칼칼하게 고춧가루 사분의 일 스푼, 참기름 반 스푼 넣고 양념이 골고루 섞이게 볶아 불을 꺼줬다. 밥공기에 꾹꾹 눌러 담고 접시에 뒤집어주면 완성! 은은한 오이향과 아삭함, 계란의 부드러움과 굴소스의 감칠맛이 훌륭했다.